지금 휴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 엄청 바닷가에 나와 있고 낚시도 하고 그냥 가족끼리 나와서 계속 그냥 앉아 있어요, 바닷가에. 엄청난 인파예요.
엄마, 우리 이쪽에서 텐트 치자.
하지마. 찻집이에요. 화장실 너무 급한데 갈 데가 없어서 지금 차이 타임을 갖고 있어요. 이제는 얘도 한몫해가지고 무조건 두 잔을 시켜야 돼요.
무조건 해야 해요, 이거. 나도 좋아할래.
지금 차이 마시러 왔는데요. 카페마다 고양이 한 마리씩은 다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여기서 키우는 애가 아니라 지금 귀가 한쪽이 잘렸죠. 길고양이에요. 이렇게 들어와서 누워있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 지금 오리지널 치킨 드럼을 시켰거든요. 이게 사이즈에 따라서 2000, 아니 21리라, 31리라, 그다음에 39리라예요. 근데 이건 제일 작은 사이즈 시켰거든요. 맛이 어떨지 몰라서. 근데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드럼이라고 그러거든요. 터키 음식인데 랩 아니고 드럼. 오이랑 고추 피클이거든요. 근데 이 작은 고추가 태국 그런 고추 매운 것처럼 굉장히 매워요. 나는 이게 있어가지고 느끼하지가 않아. 이번 집은 정말 괜찮네요. 지나가다가 그냥 들렸는데 현지인도 되게 많아요. 장사가 잘 되는 집이야.
나는 지금 터키 여행 중. 초보 유튜버에게 실망을.